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는 뭐라고? 첫 번째 짐승이라고. 짐승인데 결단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인데 이 여호와는 뭐한다? 짐승의 목자가 될 수 없어. 양의 목자가 돼야지. 그지? 맞죠? 여호와는 누구의 목자? 양의 목자가 되려고 오셨어요. 우리는 짐승인데 양으로 만드시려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이해가 돼요? 우리를 뭔데? 짐승인데 양으로 만들려고 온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알겠어요? 나는 짐승인데 뭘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어? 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셨어. 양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물 드려지는 거. 그래서 여러분, 나는 짐승이다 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질 제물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내 목자가 되어서 나를 바른 길로 지도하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하나님께서 나는 짐승인데 이 짐승이 양, 즉 하나님이 거룩하고 흠없는 제물 받으시는, 여기서 양이 눈에 보이는 현상의 양이지만 거룩한 제물을 의미합니다. 양은 이 거룩하고 흠없는 제물이 되기까지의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서 치리하신다는 거야. 이해가 되셨죠? 나의 목자가 돼서 치리되게, 치리한다는 거예요. 뭐가 되도록까지? 양이 되도록까지. 하나님의 제물이 되도록까지. 양은 흠이 없다, 이 의미를 두고 있어요. 여기서 깨끗하고 거룩하다. 아, 양이 왜 흰 옷을 입었잖아. 응?